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능이버섯 산행 갔다가 엉뚱한 버섯을 좀 많이 따왔습니다. 아, 지금 목소리는 갑돌이 티비님 음, 산행하는 그런 모습이에요. 틀어놓고 <laughs> 저는 그냥 이 상두버섯만 따왔어요. 처음에는 이 버섯을 몰랐는데 어, 구독님이 이 상두버섯이라고 자세하게 이렇게 알려주더군요. 그래서 음, 이렇게 삶았고요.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아, 뜨거. <laughs> 처음에는 만지면 여기 매끌매끌하고 그렇더군요. 이렇게 잘 다듬어서, 아, 요렇게 지금 현재 이거 보이시죠? 요렇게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요렇게 요렇게 버섯을 삶아서 이렇게 뭐랄까요, 요렇게 다듬으면 뭐 티그무리도 잘 다듬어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쌀이버섯도 그렇고요. 요렇게 해서 처음에 봤을 때 엄청 많이 보이더군요. 이름은 몰랐지만 그 자리에서 이제 그 방송을 했어요. 라이브처럼. 예, 그랬더니 상두버섯이라고 하더군요. 아, 저는 처음에 이제 뽕나무 그 붙이라든가 그 그루터기 버섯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땅 속에, 땅에서 이렇게 올라오더군요. 요, 요런 모습이에요. 이런 모습. 제가 어, 사전에 찍어 놓은 게 있으니까 앞에다가 한번 올려 볼게요. 이 그루터기 버섯하고 비슷하게 닮아 있어요. 이 뽕나무 버섯 붙이라든가 뭐 그런 종류. 그런데 이름이 상두버섯이고, 요거는 이제 가지버섯 이런 거야 뭐 누구나 다 알잖아요. 가지 색깔이 난다고 해서 이제 이름이 가지버섯이라고 됐나 봐요.
이렇게. 저 오늘도 <laughs> 촬영했는데 완전 깡이었습니다. <laughs> 아무것도 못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제 먹지 않으면 냉, 냉동실에 얼가서 나중에 이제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. 제가 이런 버섯을 잘 안 따는데 유난히 참 맛나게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비닐 봉다리 거기에다가 한 가득씩 <laughs> 따서 가져왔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 처음에는 이제 몰라서 뭐랄까 이제 한번 이렇게 맛을 봤어요. 여기에 뜯어서 맛을 봤는데 이 독버섯 같으면 쓴맛이라든가 혀가 이상해요. 근데 그렇지는 않더라고요. 달짝지근하면서 음, 뭔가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름은 모르지만 이제 채취할 당시 그래서 집에 와서 이제 몇 시간 뭐 이렇게 이제 그 영상을 올렸더니 이 이름 그 뭐냐면 말씀을 해 주더라고요. 그분 정말 고맙습니다. 상두버섯 엄청나게 많아요, 그거. <laughs> 삶으면은 뭐 얼마 안 되지만도 제가 채취했을 때만 해도 그 뭐 일렬로 쭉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근데 여기는 이제 어, 간 밑에는 보면 흰색이었어요. 흰색. 요렇게 흰색이었고, 요렇게 보면 저는 그, 어, 개암버섯 종류 그런, 그런 종류를 알았는데 또 그거하고는 또 틀리더라고요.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.
역시 그 버섯 전문가 분들은 한눈에 알아, 알아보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음, 검색을 해보니까 제가 그 채취했을 때 그 모습하고 똑같더라고요. 아, 이게 상두버섯이었구나. 이제 알게 되었죠. 이렇게 보면 그 뭐냐면 이 다른 버섯과 달리 요렇게 요렇게 찌개지는 그 어떤 그런 모습이에요. 이렇게 해놨다가 뭐 버섯 전골이라든가 그 삼겹살 넣고 고추장 그 넣고 뭐 고춧가루 넣고, 어제도 뭐 버섯 전골을 한번 해봤습니다. 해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. 아, 어제는 그 비단 그물버섯 그거하고 가지버섯하고 이제 한번 해봤어요. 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. 오늘은 능이버섯 따러 갔다가 이렇게 엉뚱한 버섯만 잔뜩 따왔어요. 그 일부만 따왔어요. 일부만. 혹시 이제 다른 사람들에게 이 채취할 당시에는 무슨 버섯인지 몰라서 그냥 한번 이제 여쭤보려고 그랬더니 이제 그 잘 아는 버섯, 버섯 잘 아는 분들, 분들이 걱정 안 해도 된다고, 어, 말씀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이제 다듬고 있어요. 그리고 조금 지나면 벌레 먹은 것들도 많더라고요. 벌레 먹은 거는 안 따고요. 이렇게 이제 상태 좋은 이런 버섯만 가지고 왔어요. 이렇게 낙엽도 있죠. <laughs> 이제 부서져서 이렇게 대공만 남은 것도 있고요. 우리 갑돌이 티비님 오늘 또 뭐 했는지 어쨌는지 그냥 이렇게 컴퓨터만 틀어놓고 <laughs> 그 지금 저 이렇게 따듬고 있어요. 어?
그 산에서 이렇게 이제 버섯 채취하지 않습니까? 아, 물론 뭐 독버섯 종류도 많은데, 아, 요거는 뭐냐면 식용버섯 같은데, 그럴 때는 이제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잘 아는 분들에게 먼저 한번 보여줘 보세요. 그분들은 있잖아요. 그 버섯을 도사예요, 버섯 도사. <laughs> 아, 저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알게 되었고요. 아, 그래서 지금 잠시 이제 이렇게 했는데 이만큼 한번 보십시오. 이 버섯은 이 삶으면 반의 반으로 완전 줄어요. 요렇게. <laughs> 저 우리 소리 들리죠? 여러분들도 그 뭐냐면, 에, 유튜브 할 때 또 다른 사람들 이렇게 또 소개도 시켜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사람은 항상 그래요. 네, 물론 뭐 홀로 성장할 수도 있지만 사람과 사람이 함께 할 때 그때가 아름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아, 이렇게 한번 봐봐요. 탱글탱글하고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찢으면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이렇게 찢으면 맛나게 보이죠? 요렇게 요렇게. 아, 이 많은 걸 다 어떻게. <laughs> 아, 제가 오늘 욕심 부리는 건 아닌데요. 그냥 이렇게 좋은 것만 한다는 게 좀 이렇게 좀 조금 됐네요. 요렇게.
아, 이건 다 못하겠네요. 이 삶으니까 뭐 그다지 이렇게 남는 것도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이 제가 산에서 갖고 올 때 제 나름대로 깨끗하게 갖고 온다고 생각했는데 집에 오니까 엉망이네요. <laughs> 예, 이거는 이제 버려야 될 것 같습니다. 요, 요만큼 해도 뭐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 정도만 해도. 자, 자, 요 정도. 감사합니다.